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시요 통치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예배자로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예배는 이천이십삼 년 남광교회 창립 기념 주일 예배로 드리게 하시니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에벤에셀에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 땅 가운데 남광교회를 세워주시고 송기수 목사님을 목자 되게 하시어 성도들과 합심하여 기도하여 부흥케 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성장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삼 년여에 걸친 코로나십구가 있었으나 잘 예방하게 하시어 다시금 정상적인 예배를 드리게 하신 은혜 또한 감사드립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어려운 가운데서도 함께하여 주신 은혜를 힘입어 이천이십삼 년에도 남광교회의 새로운 변화와 도약을 맞이하기 위하여 같은 말, 같은 뜻, 같은 생각으로 새로운 비전과 가치관을 가지고 첫 단추를 잘 끼우며 성장해가는, 그리고 지역사회에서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섬김으로 잘 감당해 나가는 이천이십삼 년 남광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송기수 목사, 담임 목사님을 부르시고 기름 부으시어 천구백칠십구 년 창립 이래 성내동에서 이곳 양벌리까지 인도하게 하신 주님, 지나온 여정을 생각해보면 속속들이 주님이 하셨음을 이 시간 확신하며 고백합니다. 이때까지 깨어서 하나님께 귀 기울이시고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날마다 새벽 제단에서 무릎 꿇으시어 주의 영광을 위해 달려가게 하시고 기도하시며 또한 매일매일 한 장씩 창세기부터 성경으로 통독하며 귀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의 입술이 능력 있는 말씀의 선포자가 되게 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주님께서 계획하시는 그날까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순종하며 주신 사명, 사명 건강함으로 잘 감당하며 나아가시는 송기수 목사님이 되시기를 온 성도가 합심하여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합나이다. 다시금 이천이십삼 년 남광교회의 각 성도가 살아나고 각 부서가 살아나며 새로운 역사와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서로 이해하고 중보하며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어 한마음으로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구하신이 잘 조화를 이루는 남광교회가 되어지기를 이 시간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 말씀의 선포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할 때 확신과 평강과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창립 기념 주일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사탄 마귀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집중하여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기도드리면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